네, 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비전스쿨과 올리브를 섬기고 있는 김현숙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좀 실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빨간 실이 보이나요? 자, 이 실은 싹둑. 어? 자르기가 진짜 쉽죠? 싹둑, 싹둑, 싹둑. 가위만 있으면 뭐든지 잘 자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요. 자, 우리 근데 이렇게 잘 자를 수 있는 가위를 보면서 저 좀 이따 써야 되는데 잠깐 줄게요. <laughs> 자, 자, 이 실은요, 이렇게 잘라주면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친구들이 우와 하면서 다 주워갔어요. 아, 근데 이 실을 참 보면 안타까워요. 저 자른 거 아깝지만 버려야 되는데. 와, 이 가위는 진짜 잘 자른다. 그쵸? 실뿐만 아니라 뭐든지 자를 수 있을 것만 같아요. 이 가위 때문에, 맞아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하나님과 친했던 사이를 잘라버릴 것만 같아 보여요. 에이, 저 가위가? 그래요. 가위는 그럴 수 없을지 모르지만 죄는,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다 잘라버릴 수 있어요. 그래요. 근데 우리 친구들 내 맘대로 할 거야. 아, 내 멋대로 좀 하겠다고. 아우, 하나님 말씀 또 봐야 되네. 아, 하고 자르기만 하고 이거를 지금 친구들이 가져가는 것처럼 그냥 가져간 다음에 버리기만 한다면 하나님 마치 죄를 지어서 죄 한 번 질 때마다 하나님과 싹둑, 죄를 한 번 지을 때마다 하나님과 싹둑 하고 잘라진다면 우리 너무 슬플 거예요. 근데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잘라졌던 걸 기가 막히게 연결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냥 잘라졌다고 해서 에이 하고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고쳐서 다시 연결해서 만들어주시는 분이 계세요. 감이 좀 오나요? 아, 감이 좀 안 와요. 그럼 힌트를 좀 줘볼게요. 이분은 아무것도 없었던 세상에, 깜깜하고 아무것도 없던 세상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함께 계셨던 분이에요. 아, 조금 더 힌트가 필요하겠군요. 이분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인형처럼 이렇게 서 있는 사람에게 후 하고 생기를 부어넣으셔서 짜잔 하고 살아있는 사람을 만드신 분이에요.
아담. 아, 힌트가 조금 더 필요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만드신 그 사람을, 사람이 죄에 빠져서 막 허우적대고 있을 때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근데 사람하고 똑같은 몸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마리아의 몸에 생명의 씨앗을 넣어주신 분이 있으세요. 누굴까요? 오, 조금 왔어요, 왔어요. 누구죠? 하나님이 세 분이 계시죠? 근데 세 분이신 한 분이 계세요. 그 하나님 중에, 그쵸, 성령 하나님이세요. 좋아요. 성령 하나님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고 성경의 약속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 앞에 보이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약속하세요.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세요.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은 성령님을 통해 성령님으로 우리와 늘 함께 계세요. 한번 말씀을 볼까요? 예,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를 고이와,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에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께로 연결시켜 주세요. 그리고 성령님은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고, 또 말씀을 통해 성령님을 알게 되고, 성령님을 통해 말씀과 더욱더 끈끈하게 연결돼요. 우리 친구들, 자, 그 다음 피피티 한번 보여주실게요. 자, 우리 함께 같이 외쳐보세요. 시작! 연결시키시는 성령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 자, 옆 사람의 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옆 사람 한번 손을 잡아볼까요? 자, 부끄러워하지 말고 한번 잡아보세요. 자, 예수님은요, 이렇게, 아, 성령님은요, 이렇게 잡았잖아요, 손을. 하나님은, 아, 성령 하나님은 이렇게 연결시키고 싶어 하세요. 자, 이렇게 잡은 손 어때요? 옆 친구 손이 따뜻한가요? 좀 차가워요. 날이 추워가지고 차갑죠? 아주 따뜻해요. 오, 그래요. 따뜻한 것도 손을 잡아보니까 어때요? 따뜻한 것도 느낄 수 있죠? 아, 손이 차갑구나. 아, 이게 좀 따뜻한 거 좀 먹어야겠구나 하고 생각을 또 할 수 있게 돼요. 이것처럼 죄로 인해서 멀어졌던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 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성령님.
예수님께로 우리를 연결시켜 주시는 분이 누구시죠? 성령님이세요. 말씀으로 우리를 연결시켜 주시는 분이 누구시죠? 성령님이세요. 그 성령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늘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과만 나는 잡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의 손을 예수님께로 연결해주는 그 연결을 성령님만 하시는 게 아니라 성령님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세요. 옆 친구한테 한번 축하의 메시지를 주세요. 야, 성령님이 너와 함께하고 싶어 하신대. 이건 진짜 놀라운 사건이에요. 와, 옆 친구가 아니라 바로 나와 또 옆 친구와 함께. 그렇게 성령님은 우리의 일들을 하고 싶어 하세요. 그 옆 친구의 손을 잡고 다시 한번 피피티 보여주시겠습니까? 우리 그렇게 다시 한번 학교에서, 집에서, 학원에서 또는 놀이터에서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주고 예수님께로 연결해 줄 수 있는 멋진 믿음의 친구, 성령님의 믿음의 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시작! 연결시키시는 성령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 자, 옆 친구 손을 잡은 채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연결하고 싶어 하시는 성령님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가깝게 만들어주시고 하나님께로 연결시켜 주시고 예수님께로 연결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을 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러면서 예수님, 성령님을 우리를, 우리 성령님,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 성령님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과 함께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연결할 수 있는 멋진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세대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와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